아, 잘 보인다. 나도 잘 보이나? 하, 다행이군. 제대로 작동하고 있어. 너도, 나도, 투영기도. 한 번씩 불안정하긴 하지만. 슬론의 눈에 자라나는 혼돈이 보인다. 시보아라스는 오시리스한테 그랬던 것처럼 그걸 이용할 거야. 사바투는 그로 변장했지만 그의 빛을 빼신 건 바로 시부아라스다. 시부는 오시리스를 미치게 만들었고 위험에 빠지게 했어. 사기라를 희생시켰다. 죽음으로 몰았지. 그리고 이제 내 머릿속에도 가시를 찔러넣는다. 꿈에서 괴로워하는 엘릭스니들을 보게 만들고 있거든. 내가 그 고통에서 기쁨을 느낀다고 속삭인다. 내가 죽인 그들의 눈을 바라보고 있으면 그들도 나를 본다. 시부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약점을 건드리지. 오시리스의 야망, 내 보호 본능, 슬론의 의무감. 그 속삭이는 옳은 말과 표정이 날 난폭하게 만들었다. 하지만 이젠 아니다. 그녀가 빼앗은 것으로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슬론은 나약하지 않지만 머릿속의 전쟁은 다르다. 그런 압박은 강인한 사람도 무너뜨리지. 슬론과 함께 있어라. 내가 오시리스 곁에 있었던 것처럼 슬론이 원하지 않는다고 해도 최대한 그녀를 도와야 한다.